호동이, 호동이 씨도 잘 있었나? 응? 잘 있었어요, 강아지들. 아이고, 우리 장미도 나왔네. 장미야. 그래, 그래, 엄마 밥 줄게요. 음, 삐용이 엄마. 자, 먹어라. 매사가 안 보이네, 또. 음, 천천히 먹고 가자. 나 다 먹었어요. 음, 잘 자. 조심해서 다녀. 라니 먹고 가. 응? 조심히 다니라. 얼른 먹어. 응, 먹어. 응, 먹어라. 나비는 통 안 보이네. 응. 다래, 밥 먹어. 왜 밥 안 먹어? 밥 먹어라. 아유, 몇 번째. 앞에 넉넉하게 사가지고 보강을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잘라가지고 비가 들이치니까 저기다 붙이고, 여기가 입구니까 여기를 좀 더 연결해갖고 비가 안 들이치게 해야 되겠네. 여기 수리할 거야. 수리할 거야. 내려가 있어. 비가 치고 들어가서 한 장 더 사서 깔면 되겠지요.
콩아. 음, 레나야. 눈을 뜨고 자는 거야? 눈을 감고 자는 거야, 콩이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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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나도 먹고. 하나, 용기도 먹어라. 응? 용기도 먹어. 다롱아, 내려와. 맘마 줄게. 다롱이도 내려와. 다롱이도 내려와. 콩이 다 먹었나? 깨, 깨끗하게 먹어야지. 응? 깨끗하게 먹으려고 콩이. 다롱. 다롱이도 먹자. 얼른 먹어. 얼른 먹어, 다롱. 뭐 눈치 보노? 응? 얼른 먹어라. 안 먹어? 안녕. 잘 지냈어?